옛날 알렉산더 대왕은 세계 정복을 위해 끝없이 나아가던 위대한 군주였어요. 그는 많은 나라를 정복하며 부와 명예를 얻었지만 병이 들어 죽음을 앞두게 되었어요. 그는 자신의 마지막 소원으로 독특한 요구를 했습니다. 내 관은 의사가 들고 내 보물은 길가에 뿌리고 내 손은 관 밖으로 내놓아라. 사람들은 궁금해하며 이유를 물었습니다. 그가 말했어요. 의사가 관을 들고 가는 이유는 어떤 의사도 죽음을 막을 수 없음을 보여주기 위해서. 보물을 길에 뿌리는 이유는 물질적인 부는 죽음 앞에서 아무 소용없음을 알리기 위해서. 손을 관 밖으로 내미는 이유는 빈손으로 태어나서 빈손으로 떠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라고 하였습니다.